이재명 후보는 법원 출석할 때마다 포토라인 대상으로 범죄자 이미지를 끊임없이 언론에 유포해왔거든요.
그럼요.
근데 형법상 가장 중죄인 내란 수괴에게는 특혜를 줬던 법원이 이제서야 지하 주차장이 아닌 지상으로 출석토록 결정했죠.
네, 그렇습니다. 12일인데요. 세 번째 공판이고 10시 15분에 열릴 예정인데 그때 법원에 출석하는 모습이 처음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거 결정한 것은 지귀연 판사가 아니라 이제 서울 고법이에요. 고법원장인데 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기호 1번을 날려버리려고 했던 그 사법 쿠데타를 이제 목격하고 보니까
네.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을 석방시키고 탈옥시키고 했던 게 지귀연 판사 혼자 한 판단인가?
그러니까요.
의심이 드는 거죠, 의심이. 그러면서 윤석열의 인권을 얘기했거든, 지귀연 판사가. 거짓말이죠. 우리 막내 PD는 이 거짓말을 자기 세대에서는 뻥 까고 있네라고 한다는데. <laughs> 김병식 세대는 뭐라고 합니까, 이거?
욕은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허락하시면 제가 할 수 있는데.
<laughs> 욕 말고, 예, 욕보다 살짝 낮은 버전으로.
낮은 버전으로.
Ready, go.
옌병 났다.
<laughs>
아니, 욕인가? <laughs> 뱉었습니다.
자,
네.
우리 형사소송법이 생긴 이래 윤석열에게만 적용되는 규칙을 새로 만들었으니까 이건 인권 보호한 게 아니라 특권을 보호한 거죠. 이게 지귀연 개인의 판단이 아니라 서울 고법의 독자적인 판단이 아니라 조희대 라인이 그렇게 윤석열 내란 세력에게 특혜를 주고 있었던 거 아닌가? 하고 이제 의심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야, 이 고칠 게 그거밖에 없을까? 들여다보면 내란 재판 관련해서 지금 재판 잡힌 거 보면 윤석열, 김용현, 지귀연 판사가 하고 있는 사람들 보세요.
네. 김용현. 네. 심리 중인 사람 보면 윤석열, 김용현, 조지호 전 경찰청장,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 노상원 전 국군정보사령관, 김용군 제3야전사령관 헌병대장 전.
다 담당 판사가 지귀연 판사예요.
네. 내란 관련.
윤석열은 그나마 지금 포토라인에 새겨 생겼는데 이들 주요 임무 종사자들은 재판이 완전 비공개예요. 기자도 못 들어갑니다. 방청객이 없어요. 심지어 증인의 변호사도 못 들어가요.
말도 안 되죠.
이게 말이 되나요? 이 내란 주요 종사자 재판인데 역사적 재판인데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도 몰라.
그리고 그 모든 재판이 다 지귀연 판사야.
어떻게 이렇게 배당이 되죠?
저는 이 재판 반드시 공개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적어도 기자들이라도 방청할 수 있어야 되고, 어떻게 이 역사적인 내란 관련 재판을 아무도 모르게 합니까? 더군다나 윤석열을 풀어준 판사가 모든 걸 다 합니까? 말이 안 돼. 예. 이 모든 게 우연인가? 조희대 라인이 내란 세력을 지금 철저하게 보호해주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러다가 윤석열 무죄되고 나중에 주요 종사자들 풀려나는 거 아닌가? 조희대의 난은 끝난 게 아니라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의심하는 게 이게 합리적인 거 아닌가요? 그리고 이 조희대 난을 위한 별동대가 따로 있었다는 제보가 있었나 봐요. 국회에서. 장경태 의원이 이 대목을 밝히는데 잠깐 봅시다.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유독 이 보고서만 공유를 안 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입장에서는 전혀 확인.
연구관들 10여 명을 조희대 대법원장이 별동대로 조직을 해서 아주 폐쇄적으로 운영하고 공유도 안 하고 재판연구관을 따로 별동대 10명 조직해서 했답니다.
저지단이 발족했죠. 이름이 뭡니까, 저지단이?
더불어민주당 내란잔당 선거공작 저지단입니다.
자,
저지하겠다.
요 기자회견 짧게 좀 봅시다.
공작정치의 망령이 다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내란 가담과 정치 관여 혐의를 조사받고 있는 조태용은 여전히 국정원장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 후보 상황실에 들어갔다고 알려진 K씨를 비롯 과거 국정원 국내 정치 담당 경력자들이 내란 옹호 세력의 캠프에 참여 중이라는 제보도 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가 과거 정치 공작 전문가들에 의해 조직적으로 오염될 수 있다는 우려가 확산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도 12.3 내란 관련 증거들이 파기되고 있다라는 제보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과거 사이버사 댓글 공작에 참여했던 인원들이 있는 정보사의 개입 시도를 훤히 지켜보고 있음을 경고합니다. 방첩사가 신원 자료를 활용해 정치 공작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제보도 들어오고 있음을 이 자리에서 공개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내란잔당 선거공작 저지단은 권력기관의 선거공작 책동을 끝까지 저지하고 다시는 이 땅에 계엄도 내란도 없는 민주정부가 탄생될 수 있도록 기여하겠습니다.